안녕하세요. 오늘의 요리는 파래 젓갈 무침을 만들 거예요. 파래 여섯 근에 이천 원어치 하는 거를 사왔어요. 물에 깨끗하게 씻어서 체에 받쳐 놓습니다. 이물질이 잘 있는지 보고서는 깨끗하게 씻어놔 주세요. 소쿠리에 받쳐서 씻어도 되는데요. 소쿠리에 받치면은 이물질이 빠져나가지도 않고, 음, 뭉쳐있는 대로 그대로 있는 수가 있으니까요. 이렇게 분리해서 해주세요. 꼭 짠 파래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놓습니다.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멸치액젓 네 스푼, 마늘 반 스푼, 올리고당 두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파 넣고 통깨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. 파래를 넣고 무칩니다. 무치는 맛을 보니 조금 양념이 모자르더라고요. 그래서 양념을 더 첨가하는데요. 올리고당 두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고 다시 한번 무칩니다. 무치면서 또 맛을 보니까 파래가 쌉쌀하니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설탕 두 스푼 더 첨가했어요. 설탕은 기호에 맞게 가감해주세요. 파래 젓갈 무침이 완성됐어요. 파래에 젓갈을 넣고 무치는 거는 처음이거든요. 그냥 파래 무침하면은 새콤달콤하게는 무쳐봤지 이렇게, 음, 자반식으로 무쳐보진 않았어요. 이게 꼭 시장 젓갈집에서 파는 그런 젖은 파래무침 그런 느낌식으로 한번 무쳐본 거예요. 그래서 오래 놔두고서는 좀 먹어보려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무쳤는데 솔직히 말해서 너무 맛이 없더라고요. 씁쓸만 하고 진짜 맛없더라고요. 몇 번을 꺼내서 버릴까 버릴까 하다가 한 이 주 정도 지나니까 그때서야 맛이 제대로 살아나더라고요. 안 버리길 잘했어요. 파래의 그 향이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정말 젓갈 맛이 나는 게 딱 젓갈 파는 집에서 파는 그 맛보다는 훨씬 안 달고 깔끔한 맛이 나는 게 맛있더라고요. 이 파래무침이 젓갈로 넣고서 해서 그런지 은근 단맛을 많이 첨가하게 되더라고요. 안 그러면은 정말 씁쓸해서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. 제가 이번에 파래를 그런 맛으로 샀나? 아닌 것 같은데 늘 사던 데서 샀는데 <laughs> 어쨌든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밑반찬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파래도 끝나는 철이 됐으니까 제철로 담궈 놓으시고 오래오래 드세요.